도와줘, 도와줘, 친구야. 친구야, 도와줘. 친구야.
You might.
와, 사람 아니야. 크크크크크.
아, 죽었어! 죽었어!
You might.
아, 어디서 죽었지? 시체가 없는데? 어디 갔어? 기어다녔나봐. 기어가서 나한테 안 먹히려고. 아, 죽는 소리! 죽는 소리 났어! 아우! 죽는 소리 났는데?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여기 있다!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 레트로 섬! 어페로 섬! 열심히 먹었네. 아, 진짜 개웃기다. 불쌍해. 어떻게 저렇게 죽어.
You might.
불쌍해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너무 불쌍해.
저희 인간의 적은 아크입니다. 돈슈단을 공격하지 마세요.
돈슈단 다 죽여. 무슨 교회같이 만들고 있어. 웃기고 있어. 나는 돈슈단 절대 안 들어가. 나는 아크랑 돈슈단 할래 그냥. 아크 쓰지 마라. 아크 쓰면 너 죽는다. 나랑 아크랑 팀이야. 아, 진짜 너무 웃겼다. 재밌다.